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영육간의 건강의 은혜가 가정마다 또 부모된 모든 이들에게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묵상할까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버이 주일을 늘 전해드린 말씀은 어버이를 잘 공경하자는 거죠. 근데 우리의 부모를 잘 섬기고 공경하는 것, 이것은 천국 백성의 삶의 모습이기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는 잘 늘 듣던 말씀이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우리는 누구의 부모이기도 하고 또 누구의 자녀이기도 한데 또 부모된 자로서 어떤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무슨 말씀이냐면 부모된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음 세대, 꼭 우리 자녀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의 연결의 통로로 책임을 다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계획을 부모로서 어떻게 설계하십니까? 강남에 사는 극성맞은 부모들은 아이들을 임신할 때부터 아이에 대한 계획이 있다고 해요. 여러 가지 태어날 때부터 어느 유치원을 통해서 또 어느 학교를 통해서 적어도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되면 아이가 가야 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정하고 미리 정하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아이들을 훈련하고 그렇게 행하는 모습이 있다고 해요. 저는 자녀들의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내일에 대한 미래의 앞날의 근시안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자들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제2계명의 출애굽기 20장 4절 6절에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아비의 죄를 갚되 자식으로부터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 뒤가 중요한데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몇 대까지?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자녀에 대한, 우리의 후손에 대한 다음 세대를 위한 어떤 계획을 잡는다면 3, 4대가 이르는 것이 아니라 1000대에 이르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하나님의 믿음의 유산을 계속 전해주는 이러한 삶의 계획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된 자, 어른된 자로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이 축복을 연결하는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축복 가운데 가장 귀한 축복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해 다음 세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내 때에 단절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책임이라는 거예요. 요즘 우리 세대에 젊은이들이 절망하는 것이 뭡니까? 삼포 세대라고 하죠. 결혼도 포기하고, 직장도 포기하고, 또 출산도 포기하고, 또 삼포가 오포가 되고, 오포가 이제는 완전히 헬조선, 살기 싫다는 거예요. 이러한 절망적인 삶의 모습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다음 세대의 부모된 자로서 책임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소망의 삶으로, 축복의 삶으로 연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해 우리 자녀들이 내일의 삶의 세대가 천대까지 하나님의 축복의 유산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연결하는 부모된 자로서, 어른된 자로서 책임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의 문제를 한번 되짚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된 자로서 어떻게 축복을 다음 세대에 연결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묵상하길 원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떤 모범으로 신앙의 유산을 그들에게 물려줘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우리의 신앙을 통해 다음 세대가 더욱더 하나님의 큰 축복의 은혜를 나누는, 은혜를 입는 귀한 우리 부모된 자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사사시대의 마지막 시대인 엘리 제사장이 다스리는 시대를 우리에게 소개해요. 사사라고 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정치와 종교를 합한 왕정 이전에, 왕이 탄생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를 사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백성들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고 백성들의 삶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지도자가 바로 사사예요. 그 사사가 누구냐면 엘리라는 사사 시대에 행해진 일을 소개하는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 엘리 사사에게 와서 그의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의 역사를 소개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제사장으로, 대제사장으로 이스라엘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저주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불행한 가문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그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우리가 읽은 27절에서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 가운데 너의 집을, 너의 가문을, 삶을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축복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가라는 걸 소개하고, 오늘 29절에서는 29절 30절에서는 그들의 죄악을 하나님의 사람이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오늘 31절에서부터 하반절까지 내용은 그들에게 내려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소개해요. 그들에게 내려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뭐예요? 오늘 31절에 33절까지 보면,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이 팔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권능, 힘을 상징하는데, 너의 집의 힘, 너의 집의 능력을 내가 다 끊어버리겠다. 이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기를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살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이 불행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뭐냐? 내 집에 이제 노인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노인이 없는 게 뭐예요? 젊어서 다 죽는다는 거예요. 내 집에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다 죽을 거다. 그리고 내 집에서 너가 환난을 볼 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실 때에 너의 집에는 환난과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심판하시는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불행한 가정의 불행한 내일의 다음 세대 후손까지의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엘리에게서 그에 대해서 끊어지고 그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되지 아니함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떻게 엘리가 신앙했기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단절되어지고 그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그들의 자녀들에게 이어지지 못했나, 부모된 자로서 엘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잘못을, 어떠한 신앙의 그릇됨을 통해서 이 축복이 단절되었는가를 묵상하고, 오늘 우리의 거울로 삼아 우리의 삶은 엘리의 전철을 밟지 아니하고 우리 까닭에 다음 세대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연결하는 귀한 통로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엘리 가문이 부모된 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이 뭐예요? 오늘 29절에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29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이 엘리의 가문의 죄악을 하나님의 선지자가 엘리에게 소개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 내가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느냐? 내 처소라고 하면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제단에서 내 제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너가 밟고 있느냐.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예배가 실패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예배가 삶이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엘리가 아비된 자로서, 어른된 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을 소개하는데, 그것은 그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버지가 대제사장이고 아들은 제사장들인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백성들에게 제사하고 예배하러 나올 때에 하나님의 예배를 자기들 마음대로 예배를 주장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따라 드리는 예배를 바르게 드리지 아니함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우습게 알고 그것을 바로잡지 못하는 것의 죄에 대해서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멸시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케 드리지 못하는 모습이 뭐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았지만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악행을 소개하는데, 잘못된 행동을 소개하는데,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예배로 제물로 가져오면 그 제물 가운데, 제사 가운데, 화목제 가운데 하나님 앞에 흔든 가슴과 뒷다리는 영원히 제사장의 몫으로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레위 지파 제사장에게 주신 기업 몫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그것을 함께 제사장에게 드릴 것과 그들과 함께 나눠야 할 것이 있는데, 이 사환들을 시켜서 갈고리를 가져다가 이 제물을 삶는데 아무거나 푹 찍어서 거기에 걸려 나오는 것을 자기 몫으로 가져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욕심의 탐욕으로 일을 행하는 모습을 소개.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는, 제사를 드릴 때는 반드시 기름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완전히 태워드려야 돼요. 기름이라는 것, 상징하는 것, 기름진 것이라고 해서 가장 좋은 것, 가장 살찐 것, 귀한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태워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번제로 태워드리기 전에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람들에게 시켜서, 사환을 시켜서 기름진 것, 나는 날 것을 원한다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전에 자신의 것으로 취하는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예배하고 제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탐욕과 욕심을 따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가 회복되고 무너지는, 회복되지 아니하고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엘리는 그들의 제사장직을 삶을 통해 강력하게 바로잡고 양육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그 가정에 예배가 무너지는 것이 비극적인 삶의 모습인 것을 성경이 소개하는 거예요. 이것을 사무엘상 2장 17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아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하찮게 여기는 삶의 모습, 이들의 가정의 축복에 단절된 그릇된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 가운데 첫 번째가 뭡니까? 그건 예배예요, 예배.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주신 언약이 뭐냐? 십계명을 주셔요. 그리고 그 십계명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뭐냐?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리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됨의 첫 번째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하나님 되게 예배하고 신앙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첫 번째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성경이 소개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엘리 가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첫 번째 가장 귀한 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말씀을, 하나님 명령을 무시하고 우습게 가볍게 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연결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되어지고 끊어지는 불행한 가정이 되어짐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를 귀하게 알고 오늘 예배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 이것이 신앙의 첫 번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부모된 자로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다음 세대에 연결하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 삶을 보여주고 모범을 보이느냐, 어떻게 우리의 삶이 예배가 온전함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가 결정되어짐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부모된 자로서 여러분 얼마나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신앙합니까? 충격적인 사실 가운데 여론조사를 보니까 기독교인 부모 가운데 조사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학원에 주일날 가야 되고 그리고 예배에 나가야 되는 두 가지를 할 때 부모는 어떤 편을 선택하겠느냐라고 하는데 60% 이상이 다 학원에 보낸다는 거예요. 예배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단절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제사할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20장에 22장에 말하기를 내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라.
아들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섬기는 삶이 먼저임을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두말하지 아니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자기 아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으로 드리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의 중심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가정을 축복하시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예배를 바르게 드리는 것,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 이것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짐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바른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받으시는 예배로 축복의 통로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 여러분 누구도 예배하는데 예배의 감시자나 예배의 감독자나 예배의 관리자가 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 직분을 맡은 자, 예배의 순서를 맡은 자도 마찬가지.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있어야지 예배의 감시자나 예배의 감독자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예배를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내 마음대로 더 중요한 일, 예배를 하다가 다른 생각하고 예배하다가 마음대로 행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우습게 하는 것, 축복이 되지 못해요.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 귀한 축복의 가문과 통로가 연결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바르게 참되게 예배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부모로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단절시키지 않는 신앙의 모습이 어떤 거예요? 오늘 엘리의 제사장의 그릇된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29절 중반절에 보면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가 그가 영광스러운 가문으로 자기 자녀들에게 축복을 전달하지 못한 그릇된 잘못된 것이 뭐냐? 그것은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는 거예요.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중히 여긴다. 이 중히 여긴다는 말은 무겁게 여긴다, 영광스럽게 여긴다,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자기 자식들이 더 귀중하다는 거예요. 엘리가 아버지로서 축복을 단절시킨 모습은 바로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귀히 여겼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식 귀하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러나 자식이 귀하다고 하나님보다 귀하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보다 아들들이 먼저인 삶의 모습은 바로 엘리 가문의 비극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뭡니까? 자녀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녀가 먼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는 생각하기를 자녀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자녀를 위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사무엘상 3장 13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의 가문을 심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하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잘못된 것을 저주를 행할 때 금하지 않는다. 왜 금하지 않아요? 자녀가 귀하니까요.
자녀가 더 소중하니까요. 엘리의 죄악과 그의 부모된 자로서의 책임은 자녀를 귀한 줄을 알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는 행하지 않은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가 뭐예요? 말씀보다 자녀를 더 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녀를 더 귀히 여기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신앙해야 하는데 하나님 두려워하는 건 하나님은 아니 계시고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자녀를 더 무서워하고 자녀에 대해서 우리의 삶이 있는 모습이에요. 자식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다윗은 그의 마지막 유언을 할 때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 열왕기상 2장 2절 3절에 보니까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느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마지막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할 때 너는 힘써 대장부가, 이 대장부가 되라는 것은 너가 막 힘 있는 용맹스러운 그런 대장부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고 지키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지키는데 대장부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 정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섬기는 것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됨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부모된 자들이 먼저 해야 할 것이 뭐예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먼저 되어야 돼요. 자녀가 귀하지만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돼요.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 앞에 앞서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내 모든 돈도 권력도 지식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못해요. 이런 신앙의 자세가 부모된 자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연결하는 통로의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하는 자녀로 양육하고 본을 보일 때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첫 번째로 신앙함으로 천대까지 나보다 우리 다음 세대가 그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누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섬기는 신앙의 본을 통해 천대까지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엘리의 가정의 잘못된 책임이 뭐예요? 29절 하반절에 보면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면서 20, 30절에 말하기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에 내 앞에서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엘리 가문의 죄악의 문제가 뭐냐면 너희들을 나보다 살찌게 하느냐. 너희들을 왜 너희들은 너희의 삶을 너희가 더 존중히 여기냐, 나보다 더 존중히 여기는 것으로 행하느냐라는 것을 소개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 영광이 아닌 자신들의 영광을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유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을 살찌고 자신들에게만 부유한 삶의 모습을 소개하는 것. 하나님께 집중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에게 집중하는 삶의 죄악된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 오늘 엘리가 그의 삶이 비대하고 너희를 살찌게 하느냐라는 것은 육신의 비대한, 육신의 살찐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에 그가 자기에게 살찌우는 삶, 자기에게 집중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실제적으로 엘리는 그가 얼마나 비대했든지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 우리 새벽마다 사무엘상을 말씀 묵상하는데 4장의 내용이 오늘의 내용이 그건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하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이 전쟁에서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충격으로 그가 비대해서 움직이지 못하고 나이 많고 비대해서 의자에 앉아있다가 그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 자빠져 목이 부러져 죽게 돼요. 그의 삶에 비대한, 자기의 삶에 집중한, 하나님께 영광이 아닌 자기에게 집중한 그러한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부유하지 못하고 자기에게 부유한 삶의 특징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이 안 들려요. 하나님께 부유하지 못하고 자기에게만 부유한, 자기에게 집중하는, 자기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모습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요. 사무엘상 3장에 보면 성소에서 어린 사무엘이 자고 엘리는 그의 처소에서 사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셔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벌떡 일어나서 엘리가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널 부르지 않았다. 돌아가 자라. 또 사무엘이 자는데 하나님이 처소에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요. 엘리가 벌떡 일어나, 아니 사무엘이 벌떡 일어나 엘리에게 갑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너 부르지 않았다. 돌아가 자라. 세 번째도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니까 엘리에게 갔을 때 엘리가 이야기하기를 내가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신 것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하라. 여러분, 대제사장인 엘리, 사사인 엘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백성에게 전해야 돼요. 근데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이유가 뭐예요? 엘리가 세상적으로 자기에게 부유한 삶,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자기에게 집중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을 듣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실패와 축복의 단절이 어디에 있느냐? 내게 집중하고 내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의 영광을 따라 사는 삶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이 전혀 안 들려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골똘히하고 우리 주장을 하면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것 하나도 안 들어요. 하나도 안 들어요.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요. 귀를 닫고 마음을 닫고 안 들어요. 이러면 이게 내게 부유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삶의 특징. 또한 하나님 앞에 부유하지 못하고 자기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 영광에 들리는 삶의 특징이 뭐냐면 눈이 어두워져요. 눈이 어두워지는 게 뭐냐? 우리의 시력이 나빠진다는 말이 아니에요. 사무엘상 3장 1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이상이 뭡니까? 히브리어로 하존이란 말인데 영어로 비전, 보인다는 거예요. 뭘 봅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내게 집중하는 삶, 나만 부유한 삶의 자기중심적인 신앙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전혀 보지 못하는 거예요. 눈이 가려져 죄악을 바르게 보지 못하고 바른 분별력을 갖지 못해요. 자신의 힘을 의지하거나 지혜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자신에게 영광 받으려는 삶의 모습이 이거예요. 자신에게 부유한 자는 자신에게 집중하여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하는 자가 되어짐으로 축복이 단절됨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악한 자들의 특징에 대해 소개하기를 하나님이 눈을 가리우시고 듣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죄악된 것임을 소개해요. 이사야 6장 10절에 보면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 그것은 망하는 거예요. 축복이 전달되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 살아야 되는데 내게 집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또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아니하는 나에게 집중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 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함으로 축복이 단절되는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 영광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게 부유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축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여지는 삶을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게 집중하여 나를 살찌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통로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엘리 가문의 불행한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 이유가 뭐예요? 그의 부모된 자로서 축복을 단절하는 그의 그릇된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전해주는 통로가 됩니까?
엘리의 실패가 뭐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제사를 바르게 그의 삶 가운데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신앙의 첫 번째는 예배. 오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회복은 예배예요. 우리의 신령과 진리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 가문의 비극적인 신앙의 모습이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보다 자녀들이 더 무겁게 귀히 여기는 우상이 된 거예요. 오늘 하나님보다 우리의 삶에 그 어떤 것도 우선할 것은 없어요. 삶의 중심이 우선 하나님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의 통로를 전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예배하고 섬기는 삶의 축복의 통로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 가문의 비극이 뭐예요? 하나님께 부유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귀가 막히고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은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의 눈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르게 보고 축복의 통로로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하나님께 부유한 삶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